하프요.
하프. 하프요.
아, 이걸.
또 긴장되네.
하프. 하프.
<laughs> 당연히
하프요.
이번 판에 담글라요?
당연히 그거 생각하는 거 아니야.
콜. 콜. 왜 이래?
받을게요.
받자고.
다들 뭐 잡은 갑제.
음.
사, 육.
아휴.
일단 가볍게 삥으로. 그럼 이렇게만 해도 두 명은 죽는다? <laughs> 이렇게 돌면?
어이.
일단 두 명 죽었고, 그쵸? 그냥 삥만 했는데 두 명 죽었죠? 하프했고, 음...
뒤져보라. 옥사.
국사.
구사? 땡잡이.
<laughs> 좋구만.
들어와라, 들어와라, 들어와라.
이번에 뜬다. 어우, 진짜 뜬네.
들어와라, 들어와라.
하프. 하프.
하프. 하프요.
아, 스포가 이게 그거예요. 원래는 언더테일 할 때 써놓은 거예요.
하프.
하프. 받아.
빨리 한 명 보내자.
받을게요.
죽을 돈이 아닌데?
귀경거리 나오겠네.
더불었네.
음...
빙.
지금까지의
헐.
죽었어. 받을게요.
플레이는 전부 다 비등비등한 것 같은데요.
따당?
따당?
따당? 따당?
콜. 누구 하나 나가 떨어지겠구만.
한 명 황천길 가겠구만.
허허.
허허허.
저 나이산데?
구사라도 나오면 좋겠다.
멍텅구리 사구.
이때 땡잡이.
이땡.
구사.
감사합니다. Thank you 구사.
잠깐만.
이거 개판 되겠는데?
나 빼고 뭐 하는겨?
<laughs>
어우, 재밌네. 여기 요, 요 판 재밌네. 요 판. 요 판.
아유.
어, 죽었어요. 죽었어.
거기서 나와도 한 끝이 나오냐.
lucete 죽고 여기서 그냥 과감하게 그냥 하프 그냥 질러버리는 거지. 그냥 콜? 콜.
하프면
홍차. 하프 하프? 하프 하프?
하프면 솔직히 족발이구나.
하프?
아니.
어, 따당. 죽어 그냥.
죽어요. 아, 우째 그런다.
아, 죽는 거야?
일 대일이면 따라갈 만하지.
아니 무슨. 음.
<clears throat>
가보.
가보. 엠페야.
여섯.
아, 이겼네요. 예.
침착맨한테 또 낚였어.
어쩐디야.
삼하프였으면 죽었을 텐데.
음, 좋아.
좋고요.
아.
칠 깎고 일 깎고 일 삼 오 칠
세 시까지만 조용히 있다가 세 시부터 쭉쭉 빨고 세 시
하프요.
일 삼 오
반에 자야 된다.
아까 이거 대충 할게요.
아, 나 취침각이야, 세 시 반.
일 삼 오 칠.
아, 오늘 너무 늦게 썼다.
하프요. 하프요.
네,
하프요.
홍천 불러가지고
하프요. 받을게요. 받자고.
내일이나 모레 치면
아, 가봐요.
일 삼 오 칠.
콜.
일 삼 오 칠.
빙.
따당.
아니, 졸리, 졸려서 판단이 안 좋은 게 아니고 잠 다 깼습니다. 딱 기회를 노리고 있는 거예요.
따당. 따당.
한 방입니다, 한 방.
일단 콜 안 해. 죽어.
콜. 다이.
응? 다이?
응?
삼땡. 간다.
간다.
어!
간다.
미쳐본가요?
어, 삼광 있어서 했는데 아니네.
웃자고.
고공통은 그렇게 안 잃어.
저는 딱 달릴 때만 달려서.
이게 그래가지고 시스템이 만들어줘야 돼. 서로 다 뜨게.
방금은 먹은 사람이 더 배 아플 것 같은데?
먹은 게 어디예요?
하프요. 하프.
잃은 사람이 더 배 아플 것 같은데.
정말 그렇게 생각해?
되는 게 없는 놈이야.
그럼요.
콜. 콜이요.
한 십억 딸 수 있는 손패 아니었어?
아니었어요.
에이.
빙.
잉.
이거 한번 오로지 감으로 한번 가볼까?
음, 하프.
자신 있으면 콜 하시오.
와, 하프는 세다.
가빙. 딱 가빙. 하프.
어우, 죽어야지.
그리고
하프 딱 가핑. 딱 가빙.
장사 구사
콜?
콜.
느낌입니다. 장사 구사.
정건이가 이겼다.
가빙.
장빙.
장빙.
구사. I've been watching this for ages, still no idea what's going on.
이번엔 체크해도 하프해도 속지 않겠어.
음. 아, 이번에는 하프로 하면 어떻게 할래?
아씨.
<laughs> 이번에는 아깐 체크, 이번에 하프. 자, 오엑스 퀴즈 똥꼬쇼 시작. 똥꼬, 홍차의 똥꼬쇼 시작. 여섯 끝.
가장 무난한 콜이다.
와.
아이고.
와.
자, 갑니다.
아.
떴어?
자, 자, 똥꼬쇼, 똥꼬쇼 시작.
아이씨.
하프, 하프.
어?
와, 뭐야?
오?
아, 이거 떴는데?
떴어.
떴다, 떴다.
그러니까 여기서 죽어.
아, 이거 떴는데?
에이, 여기 하부 찾아오셨구만.
오.
이억을 먹었다.
이렇게 또 인심을 써주시고.
뭐다냐.
아, 쓰리다. 오억, 오억 이천 됐네.
아니, 뭐 하는 거지 뭐.
아, 재미만, 재미, 재미는 못 봤네.
이십 장이지, 이십 장.
실컷, 실컷!
네, 이십 장이.
막 잔깃을 부리고.
하프. 뭘 재밌는 기라.
여러분, 하프에 하프, 하프 했다가
사십 장 하면은 광땡이 계속 뜰 수도 있겠네.
그렇죠.
서로 뜰 수도 있겠네.
제가 두 장, 두 장패에서 땡 엄청 많이 잡아봐서 아는데 굉장히 위험합니다.
빙.
섯다라는 게임은 잘 서는 게임이 아니에요.
땅.
잘 죽는 게임이에요.
알리.
하프, 알리, 알리 둘 중에 한 명은 있겠지?
아.
알리, 알리,
아, 안 되겠다.
다이.
Die. Lucete님이 die? 아, 어? 알리, 알리 없고 종수? 종수가 이렇게 계속 쉬고 있다가 들어온 거 보니까 뭔가 있네.
뭔데 그러는겨? 콜.
구빙 땡.
땡이요?
당연하지.
칠땡이라요.
칠땡.
땡잡이가 이미 깨졌구나.
아, 뭐야, 독사야?
이런 줄 알았어요.
<laughs> 땡잡이가 이미 깨졌네. 음. What is this game?
마이크가, 야, 너 마,
어, 코리안 포커 섯다. 오케이?
병, 병관아, 네 마이크가 들렸다 안 들렸다 한다.
아, 그래?
하. 하프요.
아, 이거 아마
하프. 하프.
왜 그럴까?
하프요. 하프.
이게 <clears throat> 한 게임에서 설, 설계를 좀 해주거든요.
하프. 콜이요.
맞는 것 같아.
받을게요.
저는 딜러인가 봐요.
아, 이건
이번 판에 탄 한번 섞은 것 같은데?
난 구경만 하- 해야 될 것 같은데 계속.
양파에 다 섞었어.
아이고.
섞었는데?
아니, 팔, 팔이 지금 나와 있는데 팔 대고 하프를 치셨네.
그럼 남은 두 장이 뭘까?
뭘까요?
와, 이번 판 좀 크겠는데요?
다이.
아, 방이 죽었네.
Die?
나는 못하겠다.
에, 허리 아파.
한숨만 쉬어.
하프요.
Die.
어이구.
남은 두 장이 뭘까?
방광 같은 방광.
I wish there was a poker site with this interface.
관광.
까삥?
땡이라요.
응?
어, 아, 포커도 이런 인터페이스였으면 좋겠다.
아, 연속 칠 땡은 뭐야 저거. 맨로이.
음.
아, 이런. 미쳐본 거야.
Thanks for answer is
좋아, 좋아.
미, 미즌장, 미즌낭, like Chinese game too. 어, Chinese, 어,
하프. 하프요. 하프.
본 차이나. 오케이?
하프.
하프.
Thanks, yellow. <laughs> Yellow? 오케이. 어,
하프요.
Thanks white.
Thanks, white.
자신 있으면 콜
콜. 콜.
White man.
콜.
Anglo-Saxon. German, Norman. Slav.
빙.
띵?
따당.
음메
놀라서 염통 쪼그라들겠네.
따당.
가보.
에, 허리 아파.
다이.
빨리 해.
Yellow라 그랬어?
따당.
아, Yellow 페이지라는 아이디가 있는데
아니,
따당.
Yellow라고 짧게.
음메.
아,
자꾸 따당따당거려. 콜만.
콜이요.
따당.
왜 이렇게 적어 근데 이거.
This is lucky John Mankem.
따당.
오, 따당 따당.
어쩔기야.
콜.
자존심, 따당 따당 자존심. 탁구.
팔땡이요.
와.
세력.
세류.
<laughs> 하프.
가보.
아이, 글쎄 이런 게
무슨 빙에서 따당으로 만 원까지 올라가냐.
와.
따당으로 땡값 벌었네.
That is nickname of 음,
고공싱은 그냥 현상 유지인데.
He's not.
아, 또 광을 깠어?
아, 또 일광이야.
아, 또 계속 방 까잖아요. 왜 그래요?
하프. 하프요.
하프. 하프.
하프. 하프요.
하프. 받을게요. 다들 뭐 잡은 갑제.
받자고. 콜. 아, 뭔데 다들 안 주고요?
Korean didn't like China? No. 아, yes. Yes, Korean like China.
다-
하프 하프 치즈.
다음부터는 포커방 한번 파봐야겠다.
아이고.
어쩔기야.
재밌네.
그렇게 외국인들이 많이 오?
하프에 하프 질렀어.
광이 하프를 하죠.
콜이란 게.
아, 이거 뭐지?
아, 이거는 세다.
따라할 판이 아닌데?
죽어야겠다.
죽었어. 죽어야겠네.
뭐야, 왜 다 죽어?
땡이 광땡.
<laughs> 왜 다 죽어?
광이잖아요.
멍텅구리 사고 간다.
그렇지.
<laughs>
광땡.
아, 자꾸 영어로 말 거니까 정신 집중이 안 되네. 어?
영어로 물으면 네가 한글로 대꾸를 해.
How good is your English?
금방아 구글 번역 돌려보겠지.
영어 이 정도면 잘하는 거 아니야? <laughs> 이 정도면 잘하는 거 아니에요? 영어?
하프. 하프.
하프.
I'm thirty-two year thirty-two.
하프.
서른둘이라고?
하프요. 하프.
맞지?
한국 나이잖아. 서른넷은.
여기까지 와서 죽을 수 있나?
콜.
Do you know 김정은?
받을게요.
Nuclear man. North nuclear man.
뭐 잡혀가 임마.
그러니까 잡혀가는 거 아니에요 이거?
김정은 임마 땅굴로 너 임마 데리고 가.
아니 여기 채팅, 아니 채팅에 있었어.
나이, 나이 다섯
채팅에.
아니 거기만 왜
거리란 게.
한 명 황천길 가겠구만.
Nuclear boy, little boy,
원래 배는 게 없는 놈이야.
미스터 김 쓰리.
안 되겠어. 사람 잡겠구만.
일 대일?
일 대일?
푸사가
거리란 게. 까지까 가불자. 맹잡이요.
부빙?
어.
가빙.
빙.
아이씨.
아, 다행이다.
자, 세 시가 넘었구만.
Nuclear launch detected.
본격적으로 한번 쳐볼까?
삼십 분.
음.
이건 마지막 오 분까지 모르죠.
그럼요.
어이구.
뭔가 망할 것 같다.
하프.
하프. 하프. 이거의 재밌는
하프.
원래 배는 게 없는 놈이야.
하프요. 하프.
받자고. 받아.
He is Doctor Boom. He is Doctor Boom. 어떻게 생각해?
콜.
He is Doctor Boom. 심하잖아. He is Doctor Boom. Hey, 질리오너.
마이크 안 좋네.
음, 마이크 안 좋아.
따당.
왜 마이크 안 될까?
끊겼다 들렸다 한다.
따당.
다이.
왜 그러지?
에이, 저 잘 못해요.
콜.
저 지금 죽기만 하고 있는데.
따당.
코, 코랑탕.
아니.
아, 코랑탕. 어.
따당.
따당?
근데 아까 하스스톤 할 때보다는 덜 피곤해요.
하프.
아까 진짜
하프.
아, 이건 좋아요.
자, 자면서 했는데 지금은 잠 좀 깼어요.
다이.
저 광땡이다, 광땡.
아, 뭔 광땡이야.
배 한번 까주세요.
까주세요! 어, 안 까졌네? 삥땡, 삥땡.
이를 웃자고.
진짜 몰라, 이건. 마지막 오 분까지 몰라.
아유.
하프요.
하프.
유승준 and Drunken Tiger Music Baby.
하프.
다 한국 사람이 영어 쓰는 거야.
하프.
하프. 하프. 고리란 게.
콜. 받을게요.
콜. 뭐 그까이 거 뭐.
받아 불지요 뭐.
섯다 잘한다는 소리 들으려면
호호. 호호.
운빨 개쩔던지 잘 죽어야 돼.
아유.
일단 질러. 못 먹어도 질러. 못 먹어도 지르는 거야. 그럼 두 명은 죽어. 두 명은 죽는다고.
이거 구사인데 왜 죽어?
왜 죽어요 이걸?
어이구.
어?
아니 이분들이
늘어났네?
왜 죽어요?
이거는 구사하고 나발이고 따라갈 판이 아니여. 음.
죽어 죽어.
잘, 잘 죽어야 돼, 잘 죽어야 돼.
저 형 죽으면 구사가 없다.
Hello, yesterday all my troubles seemed so far
아이씨.
땡.
away.
으아, 저거밖에 없었는데.
Now looks as so soho soho예요? 뭐 <laughs> 뭐라고 읽어요? They are here to stay. 어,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아, 사가 나왔네.
하프 하프.
떠이 떠이.
아, Yesterday 노래야?
하프.
저 영어 학교 다닐 때 영어 진짜 못해가지고 수능 영어 반타작 했는데
하프. 하프야.
하.
자신 있으면
잘한 거 아니에요?
나머지 점수로 메꿔 나머지 나머지 점수로 메꿔서 들어갔어. 잘한 거라고?
반타작이면 잘한 거 아니야?
되게 못한 거지.
아하, 그 시기야.
체크.
나도 영어 점수
그 저 나 영어도 몰라. 아니 그 영어 팝송도 잘 몰라. 그래가지고 읽어도 몰라. 아,
나는 팔십 몇 점 만점에 아 팔십 점 만점에 육십 몇 점 나왔는데
육십 몇 점.
받을게요.
그래도 영어 못하겠어.
내가 막 수, 수학, 언어, 과학 이런 거 되게 잘했는데.
일곱 끝.
이과 쪽?
빙땡.
어, 빙땡.
아니 나 예체능이지. 일 학년 때 그냥 있다가 이 학년 때 이제 전과 할 때, 아니 그 과 고를 때 이과였다가 삼 학년 때 문과로 갔지. 그리고 시험은 예체능으로 갔지.
아,
하프.
하. 하프.
I'm fine, thank you.
하프.
And you? 이 정도는 나도 알아. 배웠어.
하프요. 하프요.
자,
하프. 버리란게.
빡대가리들의 공부잖아.
받자고. 귀경거리 나오겠네.
아 이거 마이크가 왜 들렸다 안 들렸다 할까?
찾아!
마이크 진짜 안 좋아.
음, 좋은 거 같은데.
뭐가 좋아?
허리 아파. 빨리.
하프요.
Do you like American woman?
콜.
다이. 하프.
어이구.
예수진이여 어쩔기야.
아, 괜한 짓 했다.
뭐예요?
아유, 드시오.
어? 고공싱 일억 늘어났다.
어, 나도 땡잡이었네.
어? 개꿀이네. 안 죽을걸.
네네, 뭐지?
자, 이제 빨리 후딱 쭉쭉쭉쭉 먹어야지.
하프요.
아, 근데 판이
할걸 그랬나? 지르고 그냥.
한번 이렇게
이거 다 사리는데
하프요?
안 커지네요 오늘은.
이게 탄이 섞여야 돼.
세 장 받고 나서
탄이 섞여야지. 이제 타.
장땡 광땡 한번 붙어야 돼.
팍팍 하죠 그럼 팍팍.
아, 하기가 싫네. 여기서 하프 한 바퀴만 돌릴까?
아니 뭐 뭐 어?
여기서 돌려요?
새 끝인데 어떻게 질러?
두 끝이에요 저.
죄송해요, 한 끝이라 못, 못 질러요.
아,
그럼 내가 한번 질렀어.
저 갓빈 가지고 갓빈 가지고 한번 주워 먹으려고.
콜만 할게요. 그럼.
갓빈, 갓빈 가지고 한번 주워 먹으려고.
나 이걸로 만족 못해.
오케이, 그럼 내가 한 번만 받았어.
죽어야겠네.
먹을 것 같은데?
사백 드렸습니다.
무식맨 admit? 어 admit.
아, 할걸 할걸.
아,
좋아 좋아 좋아. 이거 왔다 왔다.
한 끝이어도 할걸.
가보.
두 끝이었는데 할걸.
한 바퀴만 돌리자니까.
아, 좋은데?
삥. 음.
어이구.
아이, 쫄리면 안 돼.
뭘?
어, 커진다.
응?
아, 좋았습니다.
아싸, 좋고 좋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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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거 꺼내놓자.
아니 무슨
뭐야 저건.
하프 하프.
생각이 나왔네.
일단 잽으로.
광입니다. 삼광을 깠어요.
하프요. 하프.
누누이 얘기하지만 첫 선패에 광을 깠다는 건 광땡이거나 좌밥이거나.
좌밥이다.
하프.
조심해야 돼.
네.
분명히 얘기했어요. 광땡이거나 좌밥이라고.
땡잡이 같으신데.
누가 널 찾이나 봅시다.
Do you chat in English, Giuliano? Please teach me Korean. So what? Just Just
삼백 원도 아껴야 돼.
가자.
어이구, 무슨.
because you are married doesn't mean you can't.
아니 광이 나와 있는데 하프?
다이.
하프요.
아, 잘 달린다.
You can't find other woman attractive.
콜.
저거 뻥카긴 뻥칸데.
Attractive 검색해봐야겠다.
달리.
모르겠다.
종수야, 너 attractive 무슨 뜻인지 알아?
아, 알리.
저게 대놓고 뻥카긴 했어.
방송하면서 영어 공부하네.
아이고.
하프요.
누가 팔을 가지고 있을까요?
둘 다 없을 것 같은데요?
하프. 하프. 에이, 이거 왜 이래? 하프요.
아, 성적으로 매력적인. 어, 성적으로 매력적이고.
에이, 콜이란 게.
콜. 콜.
성적이에요? 조졌다, 조졌다, 조졌다. 이번 이번 판은 다 손 놔.
왜요?
다이.
아니, 저, 저요.
나 팔 없다?
저 넘버원 있죠? 넘버원. 저 누구야? 넘버원. Trust number one.
어이구.
요분은 영어 영어인데?
어이구.
영어 요분?
받아.
와, 일광을 일광에 하프를 쳤는데.
옥사. 아보.
일이라서 족보구나.
이거요.
내가 팔광이었어.
이런.
This guy.
어차피 땡값은 아닌 것 같아서 했다.
하프. 하프요.
하프. 하프.
아, 땡 안 뜨네.
하프요.
하프. 하프. 보고 싶은 콜 하소.
돈을 계속 못 먹네.
콜.
콜.
아, 뭔데 다들 안 주고요?
콜.
누가 이렇게 박수를 치지?
종수 같은데? 콧노래 부르면서?
나, 나, 나?
음.
하프.
하프요.
뒤져보라.
다 들고 하프 치면은
하프.
후사 아닙니까?
가랭이 찢어지었쥬.
도망갑니다 저는.
아, 짜증나. 왜 네가 그러니? 너 뭔데?
오땡이요, 오땡.
에, 허리 아파. 빨리 해.
어이, 죽일 줄 몰랐어.
우리 언니가 좋아하건데.
아니요, 저 혼자 안 삽니다.
이게 뭐지?
어?
어이구 난리 났네.
하프. 하프. 하프.
하프요.
하프.
뭐가 난리나?
하프. 하프요.
하프.
유.
받을게요.
아, 왜 졸린가 했더니 야식 먹어서 그런가.
뭐 받아 불죠 뭐.
자, 하나 씁시다.
좋아.
섰구만.
뛸 게 없는데?
침착맨 형의 배팅을 봐야 돼.
요 사람들은 뛸 게 없는데? 따당? 그럼 나 당연히 하프죠.
장을 보는겨.
그만 여기서 한 세 명 죽는다. 세 명 죽어.
내가 한 명.
고공싱님 죽고,
다이.
죽어야죠.
Redtea님 죽고, 저 Lucete님 죽는 거 예약.
오, 따당.
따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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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당?
죽는다며요. 죽어요 그냥.
어이구.
병관이 후달리는데?
뭐길래 그래요?
하프 치면 죽어줄게요.
근데 아, 이게, 이게
따당 좀 티난데?
아, 따, 따당 저거 빨아먹긴데?
실질적으로 판돈은 얼마 안 돼.
하프 치면 죽어줄게.
아니,
하프.
따,
어이구.
어, 뭐야 이거?
따당 저거 빨아먹긴데?
아, 뭔데, 뭔데?
여기서 Lucete님 죽으시고, 여기서 Lucete님은 죽으셔야 되고.
이거 둘은 뭐 아닌 것 같은데.
빨아먹긴데?
안 뜬 것 같아.
하프 치면 죽어준다고요.
얼른 하세요.
죽어 그러면.
어이구.
알았어, 알았어.
에이구 죽자.
Lucete님도 죽고.
이런 아무도 쓰겠죠.
오케이.
많이 드셨네.
못 잡고.
헛주.
삼, 팔.
<laughs>
아,
일은 누가 했을까?
이번엔 일이 누구한테 있을까?
삐까번쩍하네. 둘 다 없죠?
없어 보이게 이거 뭐.
확실해?
에이, 여기 하부 잡아보셨구만.
딱 봐도 없구만.
내가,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광을 깠다는 건 광땡이거나 <laughs> 좌밥이거나.
좌밥이겠네.
하프.
하프.
저는 좌밥 맞아요.
아까는 좌밥이었어. 하지만 지금이 좌밥이라는 법은 없어.
받을게요.
받자고.
이지선다야. 잘들 골라.
나는 좌밥이다.
어, 둘 중에 한 명이 좌밥인데 일단 나는 좌밥이야.
뒤져보라.
<laughs>
그래?
빙.
둘 중에 한 명 좌밥이긴 한데 일단 나도 좌밥이라고.
안 한번 봤어.
음에 놀라서 염통 쪼그라들겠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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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이걸로 뻑가치고 싶은데 어떻게 할 수가 없다.
맞아.
아, 이거.
하프요.
둘 다 구라치는 냄새.
해? 아, 근데 해?
하프.
한, 한다고?
꿀만.
해요?
죽습니다.
나 네가 해. 난 안 해.
아, 괜히 했네. 아,
빙땡.
음, 저기에 있었구나.
아, 저 있었구만. 그래서 자신 있었구만.
그럼요.
그래서 자신 있었어.
근데 아닐 것 같긴 했어요.
나도 광 한번 잡아보자.
아니, 아니지, 광이. 자,
대세야?
아유,
아씨, 왜 삼을까?
당 다이하고
제가 날아든다.
당이랑
하프야.
합.
아, 장땡인데 광까지 뜨면 후달리잖아.
보고 싶으면 콜 하소. 하프야. 합. 콜.
받자고.
아,
콜. 누구 하나 나가 떨어지겠구만.
뜨지나 말지.
아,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아, 다 알고 있는데 내가 죽어야 되네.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여기서 죽고.
하프요.
하프? 아, 이건 죽어야 돼. 아, 받을만 하긴 해.
아, 장땡은
콜하면 콜, 콜하면 그거.
아, 받을 걸 그랬다.
허리 아파. 빨리
뒤져봐.
이건 나이 사각을 피한.
콜이요.
봅시다.
저렇게 말하면서 까면은 삼팔이야. 저렇게 까면 삼팔.
그렇지.
뻔해. 레파토리가.
날마다 오는 게 아니오. 삼팔 광대.
장땡이면 <laughs>
<laughs>
개꿀.
장땡이면.
<laughs>
무조건 반대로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